이게 지금 얼굴에 이게 에어리언이죠.
Inside her.
이렇게 생긴 에어리언. 이게 얼굴로 이렇게 붙은 거야.
I am so sorry.
이게 이렇게 얼굴로 붙어갖고 자기 parasite 감염이 됐다라는 얘기를 지금 이 의사가 하고 있어요.
I had no way of knowing what would happen.
그 기록으로 남겼나 봐요. 오케이. Search operating three four trauma kit. 어디로 가야 돼? 와, 멀어. 또 저까지 언제 가냐? 여기 보이시죠? 저쪽 지점까지 가는데 이게 같은 층에 있나 다른 층에 있나만 확인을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일단 같은 층에 있는 것 같죠? 오케이, 같은 층에 있어요. 바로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다. 일단 숨고 에일리언이 가면 출발을 하겠습니다. 어, 에일리언이 하, 가면 이 방을 나가서, 아 근데 저기까지 어떻게 가? 어, 이 방을 나가서 내가 지금 보는 방향으로 가야 되니까 이쪽으로 나가서 오른쪽으로 향하면 되죠. 바로 지금 문 밖에 있거든? 바, 들어왔다. 들어왔다, 들어왔다. 숨, 숨 참아. 아, 내가 참을 필요는 없고. 갔죠? 왜? 나가. 갔어, 갔어. 갔죠? 지금이야. 어. 야! 아니, 일로, 일로 가야 되는데, 이거. 어, 온다, 온다, 온다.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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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바로, 바로 여기 있어, 바로. 아니, 근데 이 동작 감지기가 에일리언을 지금 가리키는 건지 지금 방금 불 터진 걸 저것 때문에 동작이 감지되는 건지 내가 모르겠네. 아, 이게 에일리언 감지하는 거 맞아. 갔죠? 멀리 갔어. 어, 일로 이렇게 돌아가야 되죠? 야, 이거 나 세이브. 아.
이게 저장하는 곳이 없는데 이거 어디서부터 시작이지? 아, 멘붕이네? 어. 아, trauma kit 여기, 여기서부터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참, 미치겠네. 이제 여기 방법 알았으니까 빨리빨리 처리를 할게요. 여기서 어, 이거를 만져요. 어, 에, 여기도 에일리언이 오기 때문에 오기 전에 빨리 utility activate cooling system 작동했죠? 어, activate cooling system 작동하고 작동, 작동. 이러면 저쪽 방이 열리죠? 오케이. 지금 에일리언 없어. 빨리빨리 해야 돼. 어, 지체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걸 입수해. 입수하고 어, 입수하고 나가. 이게 볼장 없어요. 아, 에일리언 왔다. 아, 에일리언 왔어. 그 전에 요거를 빨리 작동시키고 이것도 밀어넣어. 이렇게 하고 에일리언 없죠 지금. 다시 갔나봐. 그러면 뛰지 마, 뛰지 마. 서두르, 서두르되 뛰지 말고 차분하게 이렇게 하고 여기서 여기서 이걸 끄고 이걸 작동시켜요. 그러면 환풍구로 갈 수 있죠.
Samuels, there's a Doctor Lingard, senior medical officer.
어, 현재 사, 사뮤엘가 통신 중이고
Should be able to find out where they're keeping everything in her office.
어, 바로 밖에 있죠. 바로 밖에 있어. 어, 이거 숨을 데, 숨을 곳이, 이거 숨을 곳도 없는데. 갔나? 갔다. 갔다, 갔다. 이렇게 가면 저장을 하고 가겠습니다. 오지마. 에일리언 오지마. 오케이. 저장을 했고, 음, 환풍구로 가서 열어. 들어가. 자, 라이트 켜고 오른쪽 이거 타고 올라가. 오케이. 어, 그래도 한번 진행을 했기 때문에 좀 빠르죠, 아까보다는. 이렇게 오고 밑으로 내려, 내려가고 라이트 끄고. 어, 어, 뭐야. 여기도 alien이 왔다 갔다 하죠. 이 위치도. 오케이. 어, 이러면 음, 그 noise maker를 하나 만들 수 있거든요. 못 만드나? 아, injector가 없어서 못 만드네. 어, 못 만듭니다. 죄송합니다. 어, 여기에 어, 노, 뭐 놓고 가는 거 없죠? 뭐 놓고 가는 거 없고, 여기 map을 좀 얻어야 되는데, 어, 나가, 나가서 이쪽 map을 얻고, alien 온다. 아, 다시 갔나? 다시 갔죠? 와, 이 부분이 진짜 어렵네. 어, 저쪽으로 갔죠? 그럼 여기 불 폭발할 테고, alien 이 소리를 듣고 한 번 더 온단 말이야? 숨어 있어요. 숨어 있고 밖에 왔죠? 간다? 이렇게 갔다. 뭐야? 아니, 방금 동작 감지기에 그 속도 보셨어요? 움직이는 속도? 개빠르다. 와, 진짜 빠르다, 에이리언. 다시 갔나? 문 밖에 있어. 문 밖에 있어. 나 이, 아, 맞다. 이게 지금, 음, 이거. 아까 이거를 조사를 해야죠.
오케이.
This is Lingard, Senior Medical Officer at Sevastopol Station. I want to...
어, 이 여자가 세바스토폴 우주정거장의 의사래요. 의사.
I want to state for the record. I have been, I have been placed under duress with regards to the compromise patient zero. And Ransom, Seegson's head of operations, he... He made certain threats toward my career and my certification.
어, 에일리언한테 감염됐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그 조그만 facehugger라 그러죠.
I want that on record.
이렇게, 이렇게 기어다니면서 얼굴로 붙는 거.
God, that woman needed help. I didn't know what type of parasite she had encountered, but it had planted something inside her. I am so sorry. I had no way of knowing what would happen.
아니 근데 시대가 어느 때인데 이게 완전 우주 시대인데 이렇게 화질이 안 좋아요? 문 밖에 있다. 아, 여기를 계속 지켜 이놈이. 에일리언 들어왔나? 방 안으로 들어왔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천장으로 갔단 말이야. 뛰지 말고 가, 가, 가. 지금이야. 지금 안 가면 타이밍, 타이밍 없어. 과감하게, 과감하게 가야 됩니다. 과감하게 가서, 음, 이거 저쪽까지 어떻게 가야 되나? 일단 일로, 일로 진행을 하면 되나? 어, 발소리 내지 마. 뛰지 마. 뛰지 말고, 어, 여기서 왼쪽. 그리고 여기서, 어, 잠깐. 어, 아니, 이쪽 막혔어. 이쪽 막혔네. 어, 자, 이쪽 막혔어요. 막혔으니까 일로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서, 어, 막다른 방이네. 근데 에일리언이 지금 없는데 이거, 아, 저장 한번 하고 싶은데 저장을 지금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이쪽이 길이 막혔단 말이죠. 그러면 저 security desk라고 보이십니까? 오른쪽 아래 조그맣게 security 저 데스크 쪽으로 가야 되나 봐. 저장을, 이거 저장을 한번 하고 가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일단 alien이 지금 없어요. Alien이 지금 없기 때문에 지금 움직여야 돼요. 움직이려면 지금인데, 어, 혹시 스태프 갤러리 쪽으로 가갖고 save point로 연결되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이렇게 가서 어, 센서 꽉 찼고, 어, 오케이, 연결됩니다. 이러면 저장을 하고 가겠습니다. 천장에서 내려왔어요. 천장에서. 동작 감지기를 켜서 소리를 들었는데, 하, 이거 어디야 여기가? 아, 여기구나. 어. 그냥 바로 여기로 진행을 하면 되죠? 환풍기로. 잠깐. 오케이. 어, 라, 라이트는 아끼겠습니다. 네. 고 가, 그냥 가. 과감하게, 과감하게 진행을 하고, 어, 이게 무조건 수그려서 소리를 내지 말고 움직여야겠다. 지금 일로 나가면 돼요. 소리가 뒤쪽에서 났거든요. 소리가 뒤쪽에서 났기 때문에 뒤로 등 지어놓고 챙기고 가, 그냥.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걸 열고 아이템을 어, 챙겨주고 지도를 입수하고 여기서 이걸 봐.
음. 이거 빨리빨리 skip 안 되나?
This is Lingard, Senior Medical
어, skip하겠습니다. 네. 자, 이거, 예, 굳이 계속 볼 필요 없죠? Skip하고, 어, 잠깐. 음, 어, 이제 만들 수 있네. 오케이. Noise maker 하나 만들었고, 자, medikit 또 만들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음, 아, injector가 없어서 못 만드는구나. 그, 그래도 아이템을 갖다가 몇 개를 다 넣어놔야겠어요. 이렇게. 그러면 아이템을 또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어, 오케이. 다 했고, 그, smoke bomb도 한번. 아, smoke bomb 하나 만들 수 있구나. 오케이. 어, 이렇게 하면 되죠. 그러면 챙겨주고, 바로 바깥에 있죠? 바로 바깥에 있는데 이걸 터트려. 야, 지금 내가 저걸 터트렸으면 이놈 불에 구울 수 있었는데. 아, 에일리언 형님. 어, 포기하지 않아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네. 오른쪽으로 가서 올라가. 아니, 아이템은 먹되 괜히 시간을 보내지 말아야겠다. 또 죽을 수도 있잖아요. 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야, 이 부분은 어떻게 통과하지? 이거. Noise maker, 그러니까 소음 발생기를 하나 만들어서 어디다가 던져놓고 게임을 진행을 해야 되나? 아이템. Compound B. 오케이. 이러면 어, noise maker에다가 집어넣어 놓고, 오케이. 야, 이번엔 또 alien 위치가 모르니까. 아, 가. 뒤에 있어요, 뒤에. Alien이 뒤에 있습니다.
아이템 꽉 찼고. 아, 이거 미치겠네. 이 부분만, 이 부분만 삼십 번 하는 거 아니야? 만들고. 자, 봐. 자, 유틸리티 리포트 보고 리포트 skip, skip 할게요. Skip. Skip하고 됐죠? 어, 이러면 search operating three four trauma kit. 어, 잠깐 그 전에 여기서 아이템을 좀 만들고 가자. Noise maker 아까 만들 수 있었죠? 어, 뭐야. 아, 이걸 주워야지 만들 수 있구나. 센서. 어, 아까 만들 수 있었는데 왜 또 못 만들어? 아, 이게 아이템 나오는 게 랜덤으로 바뀌어서 그런가 봐. 환장하겠네. 어, 이건 또 못 만들고. 그래도 넣어놓을게요. 넣어놓, 넣어놓겠습니다. 어, 어, 자, smoke bomb. Smoke bomb도 어, 이건 만들 수 있죠? 오케이. 만들고, 음, 아이템을 넣어놓으면 챙겨갈 수가 있으니까 어, 두 개를 만들 수 있었네. 만들어. 어, 됐어. 여기 넣어놓기만 하고 이거를 어, 이러면 아이템 먹을 수 있죠. 아, 형, 아, 진행 좀 합시다. 어? 진행 좀 하자. 하도 당하니까 이제 무섭지도 않아. 긴장은 되는데, 아, 좀 솔직히 무섭긴 하죠. <laughs> 안 무섭다라는 건 거짓말이고. 음. 아, 진짜 승질나네 이제. 좋아. 다시 한번 차분하게. 아이템을 만들고 있을 틈이 없어. 내가 또 욕심을 부려갖고 이놈의, 이놈의 이게 수집 욕구 때문에. 제가 좀 오타쿠라서, 아, 뭔가 있으면 막 모으고 싶고 막 그래요, 제가. 아, 그냥 진행을 하겠습니다. 아이템 같은 거 만들지도 만들, 말고 먹을 수 있는 것만 먹고 바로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시간 끌지 말고. 네. 들어와서, 아니 진짜 이 부분만 뛰지 마, 뛰지 마, 뛰지 말고. 없죠? 없어. 지금 에일리언 없어. 지금이야. 챙길 수 있는 거는 챙겨주고. 빨리 가. 빨리 가. 이걸 틀어놓고 갈까? 이렇게 파시켜놓고 갈까? 에일리언이 밖에 있죠? 숨어. 바로 밖에 있어. 왼쪽 그 불을, 불 구경하고 있나봐.
갔죠? 갔어. 맵을 업데이트 해주고, 어, 이걸 보고, 자, 봐. Skip. 아, 밖에 있어요. 밖에 있어. 들어왔다. 갔죠? 어, 갔어. 갔어, 갔어, 갔어. 아니, 이놈이. 와, 미친 듯이 왔다 갔다 거리네? 이거 봐. 움직이지 마. 가만히 있어. 움직이지 마. 너는 날 못 찾을 것이다. 저 까치발 들고 다니는 거 봐요, 저거. 저놈. 가임마가. 아, 내가 가야 될 방향으로 지금 저놈이. 와, 미치겠네. 내가 가야 될 방향에 저놈이 왔다 갔다 거려. 어... 네. 갔다. 오른쪽에 있어. 오른쪽에 있어. 지금 가야 돼. 이놈 어차피 일로 못, 못 넘어오거든? 불 때문에. 빨리 가자. 빨리 가자. 여기서, 어, 음, 이쪽으로 가서 쭉 가서 오른쪽으로 돌면 되죠? 뒤에 있어. 뒤에. 뒤에. 그냥 가. 그냥 가. 소리만 내지 말고 그냥 가. 뒤에 있어요. 조금만 더 가면 돼. 그냥 직진. 왼쪽으로 가면 길이 없었죠? 왼쪽으로 가면 길이 없었어요.
어, 어, 잠깐만, 저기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어, 오케이. 이쪽으로 가서. 아, nice save. 오, 일단 저장했습니다. 저장을 했고, 어, 좀 안심을 하면서 이걸, 이걸 열어야 되는 건가? 패스, passcode? Passcode가 필요하대요? 음, 잠깐. 어, 한번 볼까? 여기에 passcode가 혹시 있나? 이오공오, 이오공오. 어. 이렇게 하면 저 불을 끌 수가 있죠? 아, 불 잠깐 켜놓을 걸 그랬나? 에일리언 어차피 오는 걸 막아주는데. 아, 일단 이, 오, 공, 오. 이게 뭐야? Keycard. 아, keycard를 입력, 입수했습니다. Keycard를 입수를 했으니까 이러면 막혔던 길을 이제 갈 수가 있을 텐데, 어, 보자.
Samuels, I'm on my way.
사뮤엘, 금방 갈게. 일단 세이브를 하자. 저장도 못해? 에일리언 없네? 어... 음... 이 잠깐만, 내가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여긴가? 어. 오케이. 어, 놓고 가는 거 없죠? 허... 숨어, 숨어, 숨어.
It's gone to hell in here, Samuels.
와, 여긴 정말 지옥이야, 세뮤엘. 어, 어느 쪽으로 가야 돼? 저기로 가야 되는데, 일단, 일단. 일로. 어. 잠깐, 잠깐. 어, 이쪽으로 가서 가는지 저쪽으로 가서 위, 위로 가야 되는지 아래로 가야 되는지 지금 제가 잘 모르겠어요. 일단 아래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뭐야, 뭐야. 함선이 흔들려. 어, 앞에 사람이 있네 또. 저, 저건. 아니, 여긴 에일리언이 아니라 저 앞에 방금 사람이 있었어요. 어, 전방에 저게 에일리언이 아니야. 오, 사람이다.
Can't believe those assholes threw me out.
갔나? 앞에, 앞에 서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니까 동작 감지기가 반응 안 하죠? 오른쪽으로 갔고, 일단 한 놈이긴 한데 절로 들어갔거든요? 아니, 저놈은 에어리언이 잡아가지도 않나? 이건 에어리언이야. 이 지금 반응 속도가 엄청 빨랐거든요? 이건 에어리언이에요. 아, 이건 싸워야겠다. 이러면 에어리언이 소리를 들었을 텐데. 일단 숨자. 숨어, 숨어, 숨어. 이거 봐. 온다. 에일리언이 아니라 사람인가? 사람이네.
Please don't take me.
사람이에요, 사람. 아니, 왜 밖에서 대기를 하고 있냐? 저기요?
This. No, no.
지 동료가, 지 동료가 쓰러져서 저런가 봐. 어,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네. 예, 종종 이렇게 들려, 들려주시면, 네, 감사합니다. 제가 힘이 나요.
I'll find
죽는다, 죽는다, 저거. 에일리언한테 죽는다.
Don't just stand there, run!
아, 예, 예, 편하게 감상해주세요. 음. 아, 근데 좀 제가 답답하게 해서 그게 좀 죄송하죠. 아니, 방금 앞에 사람이 있었는데, 에일리언